안녕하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좋아요 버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색종이를 반으로 잘라줄 거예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친 후 접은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주세요. 오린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긴 선이 생기도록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이번엔 반대쪽으로 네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 접은 색종이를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줍니다. 접었던 거 모두 완전히 펼쳐주세요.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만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아래쪽이 접혀진 쪽이에요. 이 첫 번째 접은 선을 따라서 첫 번째 칸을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선을 따라서 다시 두 번째 칸 접어줍니다. 왼쪽에 빨간색 색종이 부분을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잘라줄 거예요. 색종이를 들어서 접은 위쪽 색종이 살짝 들어주고 첫 번째 줄은 접은 선을 따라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 가운데쯤 이렇게 맞추어서 잘라주세요. 먼저 맨 왼쪽에 있는 거 접은 선 따라 접어주고 맨 오른쪽에 있는 것도 접은 선 따라 접어줍니다. 가운데 있는 색종이는 점선보다 살짝 위쪽으로 가게 접어줄게요. 그리고 원래대로 위에 있는 색종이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 색종이 돌려서 위아래 방향 바꿔줄게요. 뒤집어주세요. 위쪽에 뾰족한 모서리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고 아래쪽은 이렇게 옆으로 길쭉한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먼저 위쪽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 모서리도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그리고 이 아래쪽은 아래쪽이 길쭉한 모양으로 길쭉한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뒤집어주면 완성입니다.